뭐야? 생방으로 리코님 섹시한 목소리 못 들어봤는데 한번 해주실 수 있나요?
세, 섹, 섹시, 아, 섹시한 목소리요? 제가 섹시한 목소리가 뭔지 잘 몰라서. <laughs> 내가 왜? 내가 왜? 내가 왜 해야 되는데? <laughs> 하지 말라고? 난 평소에도 섹시한데. 뭘, 뭘. <laughs> 진짜 이상해요. 너무 이상하니까.
뭐야?
리코 좀 섹시한 게 아니라 존나 섹시하다.
<laughs> 알고 있어.
빰빠밤. 리코 우승.
그럼 잘 알고 있지. 만치즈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뭐 이것쯤이야.
빰빠밤. 누나 나 죽어.
만치즈 고맙다. <laughs>
뭐야? 홀리씨.
홀리 쉣.
누나 좀 친해. 이일이응.
아니 근데 얘들아, 너네는 목소리로 목소리도 심장에 두근두근 거리면 너네 이제 목소리 좋은 사람이 다른 사람이 또 있으면은 너 거기 가서 진짜 설레고 막 좋아하고 그러겠다?
뭐야? 와, 방금 삼십 대 후반급 섹시함이었다. 없어요. 봤어.
그런 거야? 오만치즈 감사합니다. 오만치즈?
뭐야?
치카 좋아.
어떻게 알았노? 뭐야? 리코 목소리가 아니면 이제 설레지 않아.
좋아. 좋아. 고마워.
뭐야?